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지만 꼭 알아두면 좋은 건강정보, 바로 림프성 혈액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무섭지만 알고 보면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할 방법이 있습니다. 림프성 혈액암 어떻게 생길까요? 우리 몸속에는 림프구라는 면역세포가 있어요. 이 림프구가 나쁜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워주죠. 그런데 어떤 이유로 이 림프구가 비정상적으로 변하고 마구마구 증식하면서 정상세포의 자리를 빼앗을 때 그걸 림프성 혈액암이라고 부릅니다. 발생 부위에 따라 림프구성 백혈병과 림프종으로 나뉘어요. 백혈병은 주로 혈액 속에서, 림프종은 림프절 같은 덩어리 조직에서 시작됩니다. 이런 증상 꼭 기억하세요. 림프성 혈액암은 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대표적인 증상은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림프절이 부드럽게 커지고 원인 모를 피로감, 체중 감소, 밤에 식은땀이 나거나 발열이 계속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잦은 감염, 멍이 잘 들거나 출혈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꼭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치료는 이렇게 진행돼요. 림프성 혈액암 치료는 개인의 상태와 암의 종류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크게는 네 가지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항암 화학요법으로 빠르게 자라는 비정상 세포를 억제합니다. 둘째, 표적 치료 재면역 항암제가 있는데 암세포만 골라 공격하거나 면역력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고, 셋째, 방사선 치료는 국소 림프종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조혈모세포 이식이 있는데 재발하거나 고위험군일 때 환자에게 주입해 새로운 혈액 면역 체계를 재구성할 때 치료로 씁니다. 예전보다 치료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조기에 발견하면 완치율도 높아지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림프성 혈액암은 무섭지만 조기 발견과 꾸준한 치료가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몸에서 이상 신호가 들린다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